안녕하십니까, 파파트레이딩룸입니다. 지난 한 주는 상대적으로 한국 시장이, 우리나라 시장이 미국 시장보다는 조금 더 견조한 흐름을 보이는 한 주를 보냈습니다. 게다가 말씀드린 대로 요란스러운 하락 흐름은 우리나라 시장 같은 경우에 나타나지 않았고, 주초반의 하락세를 극복하고 조금 반등하는 분위기를 보였고, 반면 미국은 주중반부터 재차 하락하여 로어 로우를 위협하는 상황으로 도달하였죠. 이 모습을 요약한다고 그러면 여전히 위는 막혀있고 아래는 열린 상황의 지속 중이다 라고 생각하셔야 됩니다. 글로벌 시장보다는 상대적으로 더 강한 모습의 디커플링 움직임이 우리 시장에 다소 엿보이면서 시장의 반등 여지는 여전히 남아있는 상태이나 이 힘의 불씨를 살리는 기한은 그래도 얼마 남지 않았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이 소리는 뭐냐 하면은 반등세가 지속화되어서 상승 반전, reversal로 모양을 바꾸기 위해서는 앞으로 1, 2주 내에서 추가적인 하락보다는 지속적으로 위로 가는 움직임을 계속 보여주어야만 시장의 하락 흐름이 진정화될 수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러나 이 가능성보다는 로어 로우, 즉 이러한 수차의 반등 흐름을 지속한 이후에 재차 하락 흐름으로 진행을 할 가능성이 훨씬 더 크기 때문에 여전히 위는 막혀 있고 아래는 열린 상황이 지속 중이라고 코스피를 요약드리겠습니다. 한편 코스닥의 경우에는 코스피보다는 상대적으로 등락폭의 그 변동성은 좀 더 커 보였지만 취약한 모습을 가지고 있다고 보여집니다. 역시 마찬가지로 지난 저점에서의 지지력 테스트가 지속화될 것이나 이로부터 올라오는 반등의 흐름이 앞으로 1, 2주 내에 추가적인 상당폭의 상승폭이 존재하지 않는다 그러면 여전히 똑같이 코스피와 마찬가지로 위는 막히고 아래는 열린 흐름의 지속이 될 것으로 분석됩니다. 큰 흐름은 지지난주의 고점과 지지지난주의 저점 사이의 큰 박스권 사이에서의 등락 흐름이나 지난주에는 주초 반락을 딛고 일어서는 모습이지만 상방의 힘이 좀 더 우세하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음 주의 초반에서의 반등 시도는 꾸준히 일어날 것이다 라는 점을 기억해 볼 만하겠죠. 미국 시장의 경우에는 S&P 500을 먼저 훑어본다 그러면 현재 상황은 더 이상 물러설 수 없는 야구에서의 9회 말 투아웃 상태라고 보여집니다. 그러나 다행스러운 것은 지지난주의 커다란 반등 흐름과 그 이후에 나타난 반락 흐름의 카운팅이 대칭을 보이고 있는 상황이고, 여기에 시장의 섭리가 담겨 있기 때문에 다음 주에 상당한 반등 시도가 있을 거로 보여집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반등의 시도가 좌절로 끝나게 되어서 재차 하락으로 반전되면서 지난주의 저점을 테스트하고 그 테스트가 실패로 끝날 경우에는 아마도 새로운 로워 로우에 대한 강한 충격이 존재하는 모습으로 해석될 수도 있습니다. 이러한 반등의 흐름이 대략 한 3일 정도 여겨지는데, 그 이후의 반락 흐름이 더 작다면은, 즉 그 반등의 흐름의 불씨를 살려낸다 그러면 이 흐름은 조금 더 지지력에 대한 그 힘을, 에너지를 비축을 해서 트렌드를 리버스를 할 수 있는 쪽으로 흘러갈 수도 있는 잠재성도 가지고 있습니다. 이어서 나스닥의 흐름을 살펴본다고 한다 그러면 S&P 500보다는 상당히 좀 더 취약된 모습이 보여지죠. 보여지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역시 마찬가지로 카운팅으로 대칭 카운팅에 존재하고 있어서 주초에 한 2, 3일의 간격 시간 프레임 속에서는 반등의 힘이 잠재되어 있습니다. 이 반등의 크기가 지난주의 고점을 넘기지 못한다고 한 경우에는 이 그림에서 보여진 바와 같이 재차 로워 로우를 테스트하고 그 이후에 지지 지난주의 저점의 테스트를 한번 하는, 그리고 이 실패가 된다 그러면, 테스트 지지의 실패가 일어난다 그러면 굉장한 하방 충격이 나타날 수도 있는 위험이 도사리고 있다고 보여집니다. 결론적으로 보면은 글로벌 시장 중에서 우리나라 시장이 미국 시장보다는 상대적으로 매수 에너지가 좀 더 강한 편이고, 이 모든 시장들의 주초, 다음 주초에는 반등의 힘이 좀 더 가시화될 수 있을 것 같고, 이 반등의 힘이 지난주의 고점을 넘기지 못하는 에너지를 보인다 그러면 재차 로워 로우, 즉 추가적인 하락 충격이 발생할 수 있는 상황이 내포되어 있다. 이렇게 한 주간 시장을 요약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